오늘은 2026년 새해를 맞이해서 첫 번째로 맞는 신년 감사 주일입니다. 이 시간 먼저 성삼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영광 돌리며 한 해를 시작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임마누엘의 크신 은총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매년 이맘때가 되면 사람들이 그 어느 때보다 축복을 기원합니다. 그래서 해돋이를 하면서 떠오르는 해를 보고 복을 빌기도 하고, 요즘 절에는 복을 기원하는 불교 신자들이 줄을 잇는다고 합니다. 곳곳마다 자신들이 섬기는 신 앞에 복을 기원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는 길을 잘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면서도 엉뚱한 것을 바라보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과연 무엇을 가까이 하고 어디에 우리의 관심과 애정을 두고 살아야 할까요? 여러분이 항상 향하는 곳은 과연 어디입니까? 모름지기 복을 받으려면 만복에 거는 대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오늘 봉독한 시편 73편 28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했습니다. 본 시편 73편 표제에 보면은 아삽의 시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삽이란 사람은 다윗 왕과 솔로몬 왕 시대의 성전 찬양대에서 찬양대장으로 섬겼던 아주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양을 담당할 사람을 세웠는데 그 중심 인물이 바로 본시의 저자 아삽입니다. 아삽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했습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아침과 저녁에 하나님을 찬양한 일을 담당하던 아삽은 어느 날 세상 돌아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 자기의 이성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은 것을 보고 몹시 실망했습니다. 몹시 괴로워했습니다. 지금 내가 바라보고 있는 세상이 올바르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사는 것이 정당한 일인가? 과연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신가?
아무리 이해를 해보려고 애를 썼지만 그의 마음은 더욱더 괴롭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아삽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는 세상 사람들, 특별히 온갖 불의와 불법을 저지르는 악한 사람들이 그 누구보다 잘 먹고 잘 살아가는 것을 볼 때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인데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가? 악한 사람들은 무엇을 하든지 잘 되고 자식들도 잘 되고 아픈 것도 없고 고난도 없고 너무나 잘 사는 거예요. 이런 것을 바라보면서 아삽의 가슴 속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런 이해되지 않는 불공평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아삽은 이렇게 호소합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라. 이 말은 나는 이제 확신을 잃어버렸다. 하나님을 믿는 확신을 잃어버렸다. 그리고 넘어질 뻔했다. 나는 지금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하였다. 그리고 나는 이 거만한 사람, 불의한 사람을 시샘하고 그들을 미워하고 악인들의 평안을 부리웠다. 그래서 나는 넘어질 뻔했다. 실족할 뻔했다. 그렇게 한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는 믿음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거예요. 사업도 잘 되고 권력도 누리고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고 그것도 순악, 갑질을 행하면서 없는 자를 구박하면서 그 잘 되는데 나는 믿음으로 어렵게 사는데 왜 이렇게 힘이 드는가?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과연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인가? 공의로우신 분이신가? 얼마나 신앙의 회의를 느꼈는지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늘 그래왔던 것처럼 아삽이 찬양하는 일을 담당하기 위해서 성전에 들어갔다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에게 있었던 고민과 갈등이 눈 녹듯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16절, 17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 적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고 너무나 낙심하고 실망했는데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모든 고민이 풀렸다는 거예요. 이 본 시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먼저 1절과 3절은 시인이 한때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거의 실족할 지경에 처했던 심정을 고백의 형식으로 회상하고 있습니다. 내가 과거 이랬던 거예요. 우리도 옛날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참 내가 힘든 길을 살아왔는데 예수님 만나니까, 하나님 만나니까 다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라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소가 어떤 곳입니까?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 계시는 곳입니다. 오늘날 말하면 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성소인 교회에 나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디 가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어디가 이렇게 복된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어디 가면은 우리의 고민과 갈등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계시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모든 갈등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있다 하는 그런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나올 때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으로 나와야 될까요? 아무 생각 없이, 아, 오늘도 주일이구나. 오늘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지. 그렇게 아무 마음 생각 없이 그냥 주일이니까 나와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와야 될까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겠다는 강렬한 열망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나올 때 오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껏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고 돌아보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면 마음의 안정을 찾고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나오면 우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용서와 사랑, 자유와 평안, 기쁨과 행복을 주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교회를 나와야 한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고달픈 세상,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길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길을 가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스쳐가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 예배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이요 복을 받는 시간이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에 참석하는 것, 이것이 성도의 바른 신앙의 자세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했습니다. 예배하는 자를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예배하는 자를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예배하신 자를 축복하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이 시간 오셨습니다. 만나주시고 계십니다. 아삽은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악인의 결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 어디 가서 우리의 고민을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면서 말씀을 받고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주님 만나주십니다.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주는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은 세상에서 악인의 형통과 번영은 일장춘몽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8절, 20절을 보면은 시인이 성소에 들어감으로 깨달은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악인들의 형통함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의 심판이 예비되어 있다 하는 것이 아삽이 깨달은 진리입니다. 아니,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악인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죽은 이후에 지옥 가는 것으로 온다는 만큼만 말하지 않습니다. 실로 악인들이요, 이 세상 가운데서도 그들이 예상치 못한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완전하게 파멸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악인들이 이 세상에서 심판을 받아 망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에요. 악인들은 세상에서 형통하고 번영할 것 같아 보여도 그들의 운명은 심판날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거지 나사로 부자의 비유에서 부자는요, 아픈 것도 없어, 아픈 데도 없어요. 재물이 많으니까 날마다 잔치를 열고 해도 병도 안 걸리고 건강하게 얼굴에 기름이 번져라 흐르고 값진 옷을 입고 다니고 그렇게 살아요. 근데 믿음으로 살던 거짓 나사로는 온몸이 헌고 거지라서 부잣집 잔치 부스러기를 먹고 배를 채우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겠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부자가 세상에서 누렸던 영광은 잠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의 궁극적인 운명은 완전하고 영원한 파멸이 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특별히 20절을 보면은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저희 형상을 멸하시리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형통과 번영이 지극히 허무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화려하고 행복한 꿈을 꾸어도 잠에서 깨어나면은 그만이에요. 꿈이 화려할수록 깨면은 허무감만 더할 뿐입니다. 주택복권을 사놓고 한 주간 동안 온갖 상상을 합니다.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주말에 뻥 하면 얼마나 실망스럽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악인들이 현재 아무리 형통하고 번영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들은 꿈과 같은 현실을 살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꿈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꿈에서 깨어나면 그 부자처럼 지옥이에요. 이 세상 잠깐 사는 것은 꿈이고 꿈에서 깨어보니까 지옥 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악인들의 운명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형통함은 일장춘몽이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악인들의 형통과 번영을 부러워하거나 질시하지 말아야 됩니다. 만일 악인들이 잘 되는 걸 보고 질시하고 투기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꿈과 현실과 실제 상황을 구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비록 세상에서는 고난을 당하지만 우리 궁극적으로 영원한 형통과 번영이 예비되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해 놓으시고 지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조금만 더 있어라. 내가 너희를 이곳에 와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겠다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세상에 어떤 고난과 환난을 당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장차 누릴 영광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는 세상에서 절대로 실족하지 않게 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23절을 보면은 아삽은 말하기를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거의 실족할 만한 상황에서도 실족하지 아니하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 상황은 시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하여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시인은 하마터면 내가 이래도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습니까? 신앙을 포기할 뻔했어요. 그리고 악한 길로 갈 뻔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하나님을 안 섬기는 사람들이 더 잘 사니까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믿으라 그러면, 아, 예수 믿는 너희는 그렇게 어려움 많은데 나 봐라, 예수 안 믿어도 잘 되잖아. 그러니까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아삽은 큰 시험에 들긴 하였지만 완전히 실족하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37편 23절 24절에도 보면은요, 다윗도 참 환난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복은 많이 받았는데 거기에 비례해서 얼마나 많은 환난을 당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오른손으로 붙드심이로. 내가 지금 가는 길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 길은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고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손 나를 붙드시기 때문에 나는 결코 실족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삽은 자신의 고백과 같이 그가 실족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던 비결은 바로 나에게 힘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물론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계속 달려온 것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가 훌륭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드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큰 일을 했거나 어려운 고비를 넘겼을 때마다 자기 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사도 바울처럼 나의 나 된 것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주는 교훈이 뭐냐 하면은 진정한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의 것이다 하는 그런 말이죠. 28절 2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이것이 시편 73편의 결론입니다. 여기서 시인은 참된 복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인이 전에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는 이 세상에서 형통하고 잘 되는 것이 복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왜 악인에게 복을 주시고 믿음으로 사는 나에게는 재앙을 주십니까? 낙심했다는 거죠. 넘어질 뻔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의 말씀을 들으니까 복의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건강하게 살고 부자로 살고 돈 많이 버는 거, 요즘 어린 아이에게 소원이 뭐냐 그러면 돈 많이 버는 거. 다 새해마다 복을 비는 복마다 금년에 다 돈 많이 벌고 건강해 주십시오. 이게 복입니다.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의 복은 어떤 것이 복입니까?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장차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는 것. 이게 우리의 복인 거예요.
오늘 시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 만날 때 이것이 우리에게 큰 복이 된다. 하나님을 만나면은 안식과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영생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불법과 부정의 판을 치고 흉악한 범죄가 끊이지 않는 약한 세상에서, 예기치 않는 모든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 세상에서, 나쁜 일들이 많은 이 세상에서, 이 고달픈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 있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입니까? 예수 구원받은 거예요. 천국 가는 거예요. 이 세상은 잠깐 자다가 깨어나는 꿈과 같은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힘만 가지고는 이 험한 세상을 헤쳐나갈 수가 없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 보면은 야고보 사도는 말하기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구원과 축복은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지기 때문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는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을 직접 나타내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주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가까이 합니까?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말씀하셨죠? 내 안에 거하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주의 말씀을 내 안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삽이 성소에 들어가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가까이 해야 됩니다. 찬송 가운데 임하신다 그랬어요. 열심히 기쁨으로 찬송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불평하지 말고 부지런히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일으키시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악인들은요, 잠시 잠깐입니다. 독일을 공산주의로 만들었던 히틀러, 그가 세계를 제패하겠다고 세계 2차 대전을 일으켰던 그 독재자, 57세로 자살하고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세계 정복이라는 무지개 꿈을 가지고 온갖 전쟁을 일으켰던 전쟁왕 나폴레옹도 51세에 의문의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것이 악인이 당했던 종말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불법으로 불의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종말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욕하기 전에 먼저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참 어리석은 인간이구나. 몇 년 후면 이 땅에 사라질 인생들이 왜 저렇게 교만한가? 그래서 시편 37편 1절 2절에 역시 믿음의 영웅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에 주는 낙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의 종말입니다. 불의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종말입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복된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27절, 28절 다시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이제 2026년 한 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는 행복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